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날씨가 따뜻한 토요일 1시쯤 됐고요. 저희 이 아이는 꽃기린인데요. 이 아이는 꽃기린, 왕꽃기린이죠. 겨울이지만 따뜻하고 통풍이 잘 되고 조건이 맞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. 네, 대왕꽃기린도 언젠가 한번 좀 햇볕에 내놨었나요? 좀 잎장을 다 떨구고 좀 죽을 둥 살둥 고생을 했는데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이렇게 다시 이쁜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. 여기 요 아이는 꽃기린 좀 작은 아이죠. 작은 아이가 얼마 전까지는 굉장히 꽃을 많이 피웠는데 요즘 춥다고 안쪽에다 좀 들여놨더니 꽃도 색깔도 좀 적어지고 피는 양도 좀 적어지고, 네, 근데 이 아이는 조건만 맞으면 또 언제든지 꽃을 엄청나게 피워준답니다. 저희 집, 네, 진주 목걸이죠. 네, 누비레크리스. 조금 물을 많이 주어서 잎장이 조금 통통하게 동글동글 했었는데 좀 물을 너무 안 줬더니 하도 말라서 좀 줬더니 이렇게 통통하게 길쭉길쭉해졌답니다. 네, 저희 집에 있는 라울이고, 라울은 요즘 이렇게 자구를 엄청나게 내고 있어요. 이게 어떤 이게 분갈이를 아마 가을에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는 것 같아요. 길바철화죠. 우리 꼬맹이 길바철화. 이 아이는 홍옥인데 베란다에서만 이렇게 크다 보니까 물이 많이 들지 않고 있네요. 집에 있는 아이들 오늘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사라히메죠. 사라히메가 합식을 하고 이 아이는 하나만 있는 아이인데, 사라히메 이렇게 하나 있고요. 제가 장미 허브를 목대로 키우겠습니다 하고 제가 하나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질화가 되었죠. 그래서 이렇게 장미 허브 요 아이는 요 긴 화분에다가 하나에만 딱 심어 가지고 이렇게 목대로 키우고 있어요. 이렇게요. 장미 허브가 제가 여러 군데 나눠져 있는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여기 요 아이도 장미 허브죠. 요 아이도 장미 허브 또 있습니다. 저희가 여기도 이렇게 장미 허브가 있고요. 장미 허브가 저는 아무데나 꽂아놔도 잘 되더라고요.
네, 이렇게 또 기다란 롱화분의 장미 허브인데요. 여기 있는 장미 허브 앞에 아이들이 조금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베란다 창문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있는데요. 장미 허브가 추위에 굉장히 약해요. 이 아이는 엄청 잘 자라는 아이죠. 무조건 잘 크는데 추위에는 약해요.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작은 아이들이 창에서 들어오는, 살짝 열어놓은 창에 들어오는 바람에 이렇게 앞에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하죠. 뒤에 아이들은 또 건강하고요. 또 저희 아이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 아이는 펜덴스. 네, 이 아이는 펜덴스. 자보 원정애성이죠. 원정애성이 꽃이 한 3, 4개월을 넘게 폈다가 이제 이렇게 졌답니다. 여기에도 보면은 장미 허브가 이렇게 한 대 있죠. 네, 이 아이는 지금 살짝 노란 잎이 지는데 아마도 이 아이비가 워낙에 커서 거름 성분을 수시로 채워주지만 거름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요. 여기에 있는 장미 허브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목질화는 되어가고 있고요. 굉장히 초록색이었는데 다른 데 아이들은 다 초록색인데 이 아이만 약간 노란색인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영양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, 저희 여기에는 아이비 화분인데 란타나를 조그만한 걸 하나 꽂아놨는데 란타나가 이렇게 컸고요. 꽃은 계속 피워주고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지금 아이비가, 저희 아이비 보신 분들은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. 천장 끝거지를 타서, 그전엔 끝거지였었거든요. 근데 제가 꺾고 있습니다 했는데 꺾어가지고 이렇게 팔레타에 있는 이 지붕을 이렇게 타고 있어요. 벽을 타고 있는 거죠. 저희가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벽면을 다 타고 이렇게 화분에서 벽면을 이렇게 타고 천장 끝까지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영상을 어떻게 한 번에 어떻게 보여드릴 방법도 없어요. 천장 이렇게 보여드리는 수밖에요. 그 다음에 여기 저희 무지 방울복랑금. 예, 무지인데 이 아이가 지금 자구는 엄청나게 많이 지금 나왔거든요. 이 아이가 방울복랑이 설령 나온다 하더라도 좀 많이 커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이 아이는 저희 화재인데 이렇게 베란다에 들여놨더니 색깔이 빨간색이 아니고 약간 주황색 비슷하네요. 저희 치솔송은 색깔이 웬만큼 햇볕에도 이렇게 잘 들어주는 것 같고요.
저희 이게 마리드금인데요. 마리드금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커팅을 했어요. 왜냐하면 새로운 그 목대를 여러 가지 자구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렇게 지금 자구가 몇 개 나오고 있답니다. 지금 두 개, 가운데까지 한 3개 정도로 한번 잘라준 걸로 인해서 한 3개 정도로 모양은 나올 것 같고요. 저희 살구미인금, 요것도 제가 적심을 했죠. 그래서 적심한 윗머리는 자라고 있고 밑에는 이렇게 많은 자구가 나고 또 밑에 자라던 자구들이 그늘이 없어졌고요. 잎꽂이가 수도 없이 많이 돼서 이 아이는 봄이 되면 꽤 많은 식구를 거느릴 것 같죠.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 적심했던 선버스트, 이 아이는 적심을 안 하고 꼬집기만 해줬거든요. 그랬더니 한쪽에서 꼬집기 해서 이렇게 두 개씩, 또 여기에는 얼굴이 한 3개 정도 해서 이렇게 5개의 얼굴이 만들어졌답니다. 저희 루페스트리 햇볕 때문에 잘 보일까요? 이 아이는 루페스트리인데, 루페스트리를 여름에 밖에만 내놨을 때는 조금 단단하고 약간 목질화 비슷하게 됐었는데요. 제가 안에 들여놓고 이 아이는 한 2, 3일에 한 번씩 스프레이 분무를 해줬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새롭게 올라오는 데는 초록초록 하면서 뭐랄까요? 조금 더 성장하는 모습으로 예쁘게 이렇게 커주고 있답니다. 저희 레위시아 꽃을 굉장히 잘 피워줬었는데요. 요즘 날씨가 춥고 안으로 들여놨더니 현재 꽃은 피우지 않고 있고, 레위시아 하나이는 지난번에 깍지가 꼈었죠. 깍지약을 한 2번 3번 계속 해줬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깨끗해졌답니다. 레위시아 이 아이는 옆에 자구를 아주 많이 달았는데요. 봄 되면 좀 떼어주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깍지는 치료가 다 되었고요. 여기 이 아이는 우리 박시연 부동산 채널에서 보내주신 화산석에 심은 주성 지젤인데요. 이렇게 베란다 아니지만 살짝 물이 들었고 많이 커졌어요. 이 아이가 조금 애기애기한 아이였는데 굉장히 많이 컸어요. 그리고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도 들이고요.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후리대. 얘 비치후리대가 이렇게 많이 물이 안 들고 아주 나이가 들어야 조금 말랑말랑해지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우리 방울복랑 새 자구 많이 올라오고 있죠.
지금 동형다육인 방울복랑 이쪽 화이트 그린이나 두드리 쪽은 한창 성장을 하는 시기라 이렇게 많이 크고 있답니다. 요 옆에는 제가 홍옥을 많이 잎꽂이로 뿌려놨는데요. 저 창문이 열리는 쪽이라 홍옥 자구는 많이 났어요. 잎꽂이가. 근데 아직 자라지는 않지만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엄청나게 많이 잎꽂이가 됐죠. 근데 여기 따뜻하면 좀 많이 클 텐데 지금 많이 크진 않고 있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저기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막살라리아 난이죠. 이 막살라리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, 얘가 지금부터 영양을 가득 담았다가 봄에 4월, 5월에 꽃을 피거든요. 요 꽃은 피면은 커피 향이 나는 막살라리아 난인데요. 제가 세 포트 갖고 있는데 잘 크고 있고요. 지금부터는 얘들은 조금 영양 그 거름 성분을 1, 2월에 주어야 돼요. 그래야 한 4월쯤에 이 밸브를 갖고 있는 옆에서 꽃대가 나오면서 그 아주 맛있는 달달한 커피 향의 꽃이 펴주는데요. 지금부터는 좀 더 햇볕 쪽으로 내주고 햇볕을 좀 더 보여줘야 뿌리에 양분이 모였다가 봄에 예쁜 꽃대를 올린답니다. 여기 또 하나 있죠. 이 아이는 이름은 모르는 창류인데 이 아이가 지금은 요런 색깔밖에 안 나는데요. 봄이 되면 아주 새빨간 색으로 바뀌는, 이름은 없지만 아주 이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, 원래 목대가 땅으로 떨어졌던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조금 더 깊게 묻어줘 갖고 이렇게 모양을 바꿔놨답니다. 여기 아이는 유럽 청금장, 우리 그 화사님, 화초랑 사는 집님이 보내주신 아이 잘 크고 있고요. 심을 때 한두 개 잎장이 떨어졌었는데 그 자리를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크면서 메꿔주고 있답니다. 물을 많이 주는 게 겁나서 안 줬더니 약간 말랑하네요. 물을 조금 줘봐야 되는데 그래도 며칠은 더 두겠습니다. 홍옥, 집에서 키우던 홍옥은 이렇게 나무가 쭉 올라와서 목대가 무슨 꽃처럼 이렇게 맺혀 있네요. 그 다음에 가을에 심었던 홍옥은 야콜, 야생콜로라타, 이 아이는 프릴린제가 이렇게 철화로 바뀌고 있는지 한번 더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석연화금, 자보금.
저희 집에 지난번에 커팅해서 적심 삽목했던 TM, 저희 또 레인드랍이 있는데요. 여름에 꽃대를 올리고 물을 좀 먹고 해서 하나도 없이 레인드랍이 없어졌었죠. 근데 겨울이 되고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꽃대를 아예 일찍 잘라버리고 두었더니 레인드랍이 잎장에 이거 드랍이 하나도 없이 없어졌었는데 모든 게 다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제가 가을에 맨입 가에 나올 때 꽃대가 올라오면 이 아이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했는데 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지금 다시 이렇게 다 올라왔어요. 여기는 우리 호피방울 복랑금 잎장 4개짜리였는데 좀 많이 컸죠 요새. 그래서 지금 한 8잎 10잎 정도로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. 잘 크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, 여기 레티지아, 석연화, 이런 아이들 잘 크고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요. 네, 다음에 또 영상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